은퇴하고 받은 첫 건강보험료 고지서 36만 원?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깊은 한숨이 절로 나오셨을 겁니다. 직장 다닐 땐 10만 원 남짓 내던 건보료가 퇴직하자마자 3배로 뛰었으니 얼마나 당황스러우셨겠습니까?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답답하고 억울한 마음 감출 수 없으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직장가입자에서 지역가입자로 자동 전환되기 때문입니다. 직장 다닐 땐 회사가 절반을 부담해줬고 소득만을 기준으로 보험료가 산정됐죠. 하지만 퇴직하는 순간 소득은 물론 집, 자동차, 심지어 전세 보증금까지 보험료 산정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소득은 없는데 재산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건보료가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겁니다. 실제로 경기도 용인에 사시는 박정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30년 동안 회사에 헌신하고 퇴직 후 남편분의 연금으로 소소하게 생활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퇴직 전 11만 원 정도 나오던 건보료를 퇴직 이후부터는 매달 25만 8천 원으로 오른 보험료를 내게 됐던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박정자 씨가 이 제도를 미리 알고 계셨더라면 어땠을까요? 결과는 180도 달라졌을 겁니다. 최대 36개월 동안 직장가입자 자격을 유지하여 매달 11만 원 수준으로 건보료를 유지하면서 3년 동안 무려 500만 원이 넘는 금액을 절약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갑작스러운 의료비 부담도 덜고 훨씬 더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실 수 있었을 테고요. 그런데 이러한 임의가입 제도가 있다는 것을 한참이 지난 후에 알게 되어 큰 후회가 남았다 합니다. 그럼 임의가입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임의가입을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퇴직 직전 18개월 중 12개월 이상 직장가입자였어야 합니다. 둘째, 이전에는 회사가 절반을 부담했지만 임의계속가입을 하게 되면 보험료 전액을 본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역가입자로 전환되었을 때보다는 훨씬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임의계속가입을 신청했을 때와 그냥 지역가입자가 되었을 때의 보험료 차이는 개인의 소득, 재산, 거주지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박정자 씨는 대표적인 사례일 뿐 모든 분들에게 똑같은 절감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제도를 통해 예상치 못한 보험료 폭탄을 피하고 노후의 경제적 안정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몇 가지 주의할 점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임의계속가입은 퇴직일로부터 36개월 이내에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안타깝게도 공단에서 먼저 알려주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퇴직을 앞두고 계시거나 최근 퇴직하신 분들은 반드시 스스로 챙기셔야 합니다.
또한 신청 후에도 보험료를 연체하면 자격이 상실될 수 있으니 꼼꼼한 납부 관리도 중요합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전화번호 1577-1000번으로 전화하시거나 가까운 지사에 방문하셔서 임의계속가입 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본인 혹은 부모님, 형제자매, 지인 중에 최근 퇴직하신 분이 있다면 반드시 직장가입자 유지 기간을 확인하시고 이 임의계속가입제도를 알아보세요. 조건만 맞는다면 수백만 원을 절약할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정보입니다. 잊지 마세요. 임의계속가입, 그리고 국민건강보험공단 전화번호 1577-1000번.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